휴대폰 라이터입니다. 야, 아이패드로 불을 만들어? 자, 보이시죠? <laughs> 이 가스로만 불멍을 할 수 있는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어?
응?
잠깐 영상 시작 전 선물 이벤트 구독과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면 한 분 추첨을 해서 예쁜 캠핑 테이블 보내드릴게요. 신박스! 이천이십오 년도에 다양한 신상품들이 많이 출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어 이거 되게 궁금한데 내 돈 주고 사긴 아깝다 하시는 것들을 제가 사갖고 와서 검증하는 시간이고요. 그 외에 업체에서 좀 괜찮을 만한 제품들을 좀 보내주신 게 있습니다. 요거 한꺼번에 소개해 드릴게요.
액션!
먼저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봄맞이 땡처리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사이트 메인에 나와 있는 할인 쿠폰이 아마 많이 소진이 됐을 거예요. 영상 댓글 고정해 보시면 제가 따로 받아온 할인 코드가 있습니다.
신박.
자, 먼저 첫 번째 아이템, 제가 사 모은다고 사 모으고 있는데 야, 정말 특이한 아이템이 있어서 하나 가져왔거든요. 바로 이 파이어 메이플이라는 제품인데, 여러분 보시면 화로는 화로인데 장작이라든지 펠렛이라든지 이런 걸 사용하지 않고 돌멩이로 불멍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진실의 방으로.
제품의 외박스는 깔끔하고요. 자, 안쪽에는 이런 파우치가 나옵니다. 안쪽에는 화산석이 한 줌 정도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제가 한 반 정도를 더 추가로 구매를 한 거니까 처음 사시는 분들은 이거에 한 반 정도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안쪽에는 요런 판이 세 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런 가스 아답터, 그 다음에 동그란 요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의 요것도 나오고요. 자, 사용 방법은 요거를 서로 이게 구멍끼리 꽂아서 여기 보시면 여기 홈이 있어요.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판 하나도 보시면 여기 꽂는 데 있죠? 여기 꽂고, 그 다음에 요쪽에 꽂아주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요렇게 통과시키시고요. 이 원형으로 되어 있는 이 불나오는 화구를 요렇게 결합하세요. 그 다음에 요 화롯대 구멍이 있죠? 요거를 통과시켜 주시고 요렇게 빼서 요 밑에 있는 삼각형 판이 저 구멍에 맞을 수 있게끔, 그럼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요 돌멩이들을 요렇게 넣어 주시고 이소가스를 여기다 연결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스 밸브를 살짝 열어주고 불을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 자, 보시는 대로 장작이나 펠렛이나 이런 거 없이 이 가스로만 불멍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밤에 한번 불을 켜보도록 할게요. 어떤 느낌일지. 야, 너무나 예쁘지 않나요? 자, 캠핑 의자에 앉아갖고 요렇게 세팅을 해놓고 불멍을 하시면 너무나 예쁘지 않을까.
이게 작지만 어 그래도 이게 불멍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어 괜찮아요. 요쪽으로는 열이 전혀 전달이 안 돼요. 예, 요게 상당히 열을 잘 막아주고 있고요. 제품은 충분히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이게 휜다거나 어, 너무 빨갛게 막 뜨겁게 달아오른다거나 그런 게 없고요. 그냥 요 정도, 요 근처에서만 살짝 좀 훈훈한 정도? 실질적인 불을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사용하시는 거는 절대 안 되시고요. 장작이라든지 아니면 펠렛이라든지 뭐 난로 같은 거 너무 번거로우니까 화롯대 없이 간단하게 이런 가스만으로도 예, 가볍게 이렇게 불멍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쓰시는 분들 뭐 길거리에 있는 돌 아무거나 주워다 거기다 넣으시면은 돌이 터지거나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단점이라 그러면은 요 밑에 돌가루 같은 게 조금씩 조금씩 부스레기가 나옵니다. 어? 아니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게 돌가루가 좀 나와갖고 돌을 물에다 빨았어요. 빠른 돌을 여기다가 넣었거든요. 좆돼버렸네? 밑쪽으로 열이 내려오지 않습니다. 거의. 두 번째 아이템은 에스엔에스에서 제가 이거 보고 어, 너무 괜찮아서 업체 연락을 드려서 구독자분들 보여드리고 싶다 해서 받은 제품이에요. 카리타스 짜그리 예, 스테인레스 그리들이라고 합니다. 뭐 캠핑하시면서 그리들 없으신 분들은 없으실 거예요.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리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거를 소개해드린 이유는, 보시면 일단은 제품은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카리타스 그리들이라고 밑판도 상당히 두껍고요. 옆에서 보시면은 되게 두껍죠. 예, 이쪽은 좀 얇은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찜기까지 같이 포함하시면 이 찜기가 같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품을 이렇게 찜기를 올려 두시고 안쪽에 물을 붓고요. 이렇게 뚜껑을 닫고 요리를 하게 됩니다. 카리타스 짜그리 스텐팬을 가지고 이렇게 찜 요리를 해봤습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굽는 요리를 많이 했는데 딤섬이나 버섯 종류, 그리고 수육을 한번 쪄봤습니다. 어때요? 제가 캠핑 가면은 찜 요리를 정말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쌀쌀한 날씨에는 찐빵도 찌고 만두도 찌고 딤섬도 찌고 그 다음에 보쌈 같은 것들, 캠핑 요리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라 그러면 이 사이즈 자체가 상당히 좀 넉넉하고요. 이 뚜껑 자체가 상당히 예, 뭔가 이렇게 대접받는 기분이 듭니다. 중앙 집중형의 버너를 사용하셨을 때 이쪽으로 열을 보내면서 이 테두리 쪽으로는 안정적으로 예, 잔열을 보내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은근하게 가운데에 있는 데는 어, 뜨겁게 열을 받아서 음식이 타지 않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 어, 가운데서 익은 음식은 어, 테두리 쪽으로 이렇게 보내면 예, 잔열로 계속 음식을 요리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제품 자체에 대한 완성도가 너무나 높기 때문에 전혀 손빌 염려 없고요. 그 다음에 이런 손잡이 부분 예, 반짝반짝거리고요. 여기도 손빌 염려 없고요. 딱 보시는 대로 퀄리티 자체가 상당히 좀 다릅니다. 이번 아이템은 정말 가성비 좋은 캠핑 테이블이 되겠습니다. 가방 퀄리티 합격. 이렇게 퀄리티 좋은 요 끈도 있고요.
안쪽에는 테이블이 이렇게 나옵니다. 재질 자체는 이게 플라스틱임에도 불구하고 요거를 만졌을 때 살짝 왁스 처리되어 있는 약간 실리콘 패드를 만지는 듯한 어, 흡사 딱딱한 마우스 패드 같은 그런 부드러움이 있고요. 자, 뒤쪽을 보시면은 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핀 상태에서 낮게 사용도 가능하시고요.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요. 어, 테이블이 너무 낮은데? 뒤쪽에 보시면 다리가 있습니다. 테이블을 좀 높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다리가 있어요. 어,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씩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근데 요 뺄 때 살짝 요, 아, 이게 손톱이 없으신 분들은 좀 뻑뻑합니다. 다리는 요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오, 깔끔해요. 요 바닥 부분도 어, 살짝 고무 처리로 되어 있고요. 끼우는 방법은 요 구멍에다가 꽂아주시면 요 반대편에 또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 넣고 살짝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러면 예, 안 빠지고 이렇게 고정이 되고, 뺄 때는 살짝 돌려서 빼면 빠지고. 제가 이거 사서 써보니까 처음에 이거 꽂고 나서 어, 다리를 돌리는 게 잘 안 돌아가. 이 다리 있죠. 요 다리 날개 부분을 이렇게 젖힌다라는 기분으로, 이렇게 벌린다라는 기분으로 살짝 내 몸쪽으로 당긴 후에 이걸 돌리면 아주 쉽게 돌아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음, 약 사십 센티미터. 예, 여러분 어때요? 정말 저렴한 금액에 이런 느낌을 뽑아줄 수 있는 제품, 예, 많지 않습니다. 어, 이거 플라스틱임에도 불구하고 이거 어, 아주 쉽게 망가지지 않고 잘 활용할 수 있겠다. 블루투스 스피커도 하나 딱 갖다 놓고 세팅을 딱 하고, 예, 선풍기 여름에 옆에다 두고 틀어놨을 때 어, 여러분 괜찮지 않나요? 잠깐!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디자인의 로고가 있는 거 없는 거, 저렴한 거 비싼 거 가격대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는 샤인트립이라고 해갖고 위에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는 판이나 가방이 너무나 예쁘기 때문에 살짝 몇천 원 더 주고, 예, 좀 더 비싼 거를 샀고요. 로고가 아예 없고 가방도 없고 그런 제품들도 있어요. 그 다음 미친 가성비의 원형 테이블을 갖고 왔는데요. 바로 이 테이블입니다. 이 제품은 따로 가방이 없어요. 시중에서 구하실 수 있는 원형 모양의 그리들 가방을 활용하시면은 예, 맞춤 제작한 것처럼 딱 예, 맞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제품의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투명 아크릴로 되어 있고요. 벌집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뒤쪽에 보시면은 요 다리가 세 개가 있고요. 예, 이거 플라스틱은 플라스틱인데 정말 튼튼한 플라스틱. 웬만해서는 예, 찌그러지거나 망가질 것 같지 않습니다. 이 정도로 두꺼워요. 제품의 사용 방법은 보시는데 요거를 빼서 예, 다리를 하나씩 꽂아 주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자, 꼽고 꼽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의 장점은 뭐다? 예, 다리를 내 맘대로 이렇게 늘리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냥 원형 모양의 사이드 테이블은 되게 많이 있는데요. 보시면 투명 아크릴이 있죠. 이런 골재로 랜턴 같은 거를 가져다가 예, 여기다가 딱 꽂아주세요. 그런 밋밋한 원형 테이블에서 요런 감성 넘치는 예쁜 테이블이 완성이 됩니다. 밖에서 활용하기 정말 예쁘겠죠? 하, 예뻐요. 요런 예쁜 분위기의 예, 테이블이 예, 만원대. 여러분, 만원대 제품에 이런 감성 어떤가요? 예, 이거 없을 때는 그냥 이런 느낌이잖아요. 예, 꽂아주기만 하면 이런 멋진 감성을 만원대로 뽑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오만 원, 사만 원이 안 되는 비용으로 요 두 개의 테이블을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너무 괜찮아요. 그 다음 아이템들은 미니미 팔종사가 되겠습니다. 이 제품은 방석 제품인데요. 하이크맨이라고 보시는 대로 다이니마 원단을 활용을 한 예, 방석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 고무 부분 처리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특히나 추운 캠핑, 낚시 같은 거 하실 때 의자에 요거 깔고 앉아 계시면은 예, 엉덩이가 차갑지 않습니다. 디자인도 나쁘지 않아서 어, 요것도 좀 괜찮아서 갖고 왔고요. 자, 보시면 여러분 낮은 불멍 화로대나 부시크래프트를 즐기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포개주기만 하면 이렇게 오덕이 완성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는 숯불이고 그냥 숯불에다가 요거를 그냥 딱 박아 놓고 예, 여기다 냄비나 주전자 같은 거 올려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런 용도로 만든 제품인데 이게 뭐 평소에 많이 쓸모는 있을까요? 그 다음 이 제품도 알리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게 유행하려나 봐요. 보시는 대로 이게 지금 걸 수 있게끔 가방 같은 거에 쏙 거시고 밑쪽 부분에는 이런 C타입 충전이고, 자, 위쪽을 눌러서 불을 켜게 되는데요. 자, 한번 누르게 되면 보시는 대로, 자, 어두운 상태에서 요 랜턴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와, 이 정도나 밝다고? <laughs> 야, 상당히 밝은데요? 또 한번 누르면 요렇게, 어휴, 여기도 빛나고 밝아요. 성능 좋아요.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어, 상당히 예뻐요. 예, 기본적으로 방수 기능 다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예뻐서 산 건데요. 안쪽에는 C타입의 충전기선과 요것도 가방이나 뭐 요런 거에다 걸 수 있게끔 요렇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요 밑에 조명불이 들어오겠죠. 자, 근데 보시면은 요쪽 부분도 불이 들어오게끔 돼 있어요. 요렇게 에스오에스 기능에 깜빡깜빡, 그 다음에 또 한 번 누르면 후레쉬 기능까지. 이것도 아주 밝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개인 혼자서 활용하기에는 충분합니다. 이 제품은 들어가서 보니까 요 위에 있는 판이 있죠. 요거를 다양한 디자인으로 내가 바꿔서 활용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요거를 빼고 아예 요 불이 나오게끔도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휴, 너무 밝죠? 또 하나 좋은 건 예, 자석입니다.
그 다음 아이템은 바로 요겁니다. 요거 어디 쓰는 물건일까요? 여러분, 이게 휴대폰 라이터입니다. 보시면 안쪽에 예, 코일이 감겨져 있죠. 핸드폰이나 이런 아이패드 있죠? 여기다가 딱 꽂아 주시고요. 여기 옆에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를 꾹 누르게 되면 보이세요? 빨갛게 되는 거? 야, 아이패드로 불을 만들어? 자, 보이시죠? <laughs> 어, 뭐야? 한 방에 망가졌는데? 실패! 그 다음에 제가 상당히 유용하게 활용하고 있는 제품 요 두 가지인데요. 보통 이런 이소가스나 부탄가스를 활용을 하실 때 예, 요만큼만 남아있어. 거의 없어. 근데 너무 아까워. 그런 경우에 이 제품은 위에다가 이소가스, 밑에다가 이소가스. 그러니까 밑에다가는 빈통, 위에다가는 예, 요 남아있는 거를 요 거꾸로 해주시기만 하면 위에 있는 가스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예, 리필을 시켜주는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탄가스에 있는 거를 또 다른 데로 옮기고 싶다. 그럼 이런 젠더를 활용을 해갖고 부탄가스를 연결을 하실 수도 있고요. 요 아이템도 너무나 좀 강추드리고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캠핑용 집게입니다. 예, 집게 저도 한 대여섯 개 있어요. 근데 뭐 또 사냐 그러는데 어떻게 해요? 싸고 예쁜데. 보시면 상당히 저렴한 금액에 인조가죽 케이스로 되어 있는데요. 싼 티가 안 나. 심지어 얘가 얇은 것도 아니야. 금방 찢어지지 않을 재질이고요. 자, 이거를 딱 빼게 되면 집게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끝에 장작을 효과적으로 찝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손잡이 부분 보면 스프링이 있고 이 주둥이가 벌어지지 않게끔 여기 똑딱이가 있는데 요거를 풀면 예, 이렇게 됩니다. 스프링이 달려갖고. 야, 이것도 만 원대에 이 정도 퀄리티의 제품을 좀 찾기가 어렵지 않을까. 비싼 화로대 옆에다가 요거를 옆에다 두느니 요거를 옆에다 딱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자 하시는 분들, 여기 보시면 가죽도 아주 얇고 금방 찢어질 것 같지 않아요. 딱 보시기에도 이 금방 뜯어질 것 같지 않죠. 야, 이거 잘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예, 뒤쪽에 예, 요거까지 있어요. 그 다음 아이템은 바로 요건데요. 요런 잡다한 캠핑용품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망치나 팩까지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 여기 보시면은 뭐 조명들, 거기에다가 망치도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팩도 보관하실 수 있고, 이런 조명 갓등도 이렇게 들어가고, 크레모아 조명에 자주 활용하는 찾기 힘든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 밑에 있으면 계속 뒤적거리고 찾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작은 조명이나 망치나 팩 몇 가지나 이런 소품류는 그냥 여기다 넣어 놓고 그냥 한꺼번에 그냥 뒤적거리면서 바로 직관적으로 찾을 수 있게끔. 은근 물건도 많이 들어가고요. 이 바닥 부분 보세요. 예, 여러분 보시는 대로 도장된 부분, 손잡이, 요 마감 상태들 보세요. 이 스티커도 서비스로 줘서 제가 붙였는데 나쁘지 않고 요 손잡이까지. 여러분 어때요? 예, 느낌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도쿄크래프트의 티슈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도쿄크래프트 제품 이런 소품류들이 상당히 잘 나오는데, 이렇게 붙어있던 찍찍이를 떼게 되면은 요렇게 여기다가 휴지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뽑아서 활용을 하시고 이런 느낌이 나오겠습니다. 블랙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 도쿄크래프트의 예, 휴지 케이스 요것도 상당히 좀 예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코사이드 테이블인데요. 자, 이렇게 펼치게 되면은 예쁜 다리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어떻게 이게 다리가 되느냐, 펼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펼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X자로 벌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면 홈이 있죠. 어, 네 군데 홈에다가 맞춰 주시는데 요렇게 구멍에다 넣어서 요렇게 활용하시는 거예요. 이게 좀 예쁘긴 하죠. 좀 딱 봐도 좀 고급스러워 보이긴 하고요. 자, 요 느낌의 조명 하나. 활용 방법은 이렇게 미니 화로대를 위에다 올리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조명을 보시면은 대부분 테이블 위에다가 이렇게 조명을 올리고 활용을 하시게 되잖아요. 네, 요것도 예쁘기는 한데 위에 타공 처리가 돼 있어 갖고 요렇게 예, 밤 시간 동안에 위에 보시면은 요 구멍 사이로 빛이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그런 느낌도 예쁘고, 밑으로 이 깔리는 베드도 예쁘고, 테이블이 많이 크지 않기 때문에 조명은 밑에다 두고 컵이라든지 핸드폰 여기다 두고, 예, 온전히 이렇게 조명도 켜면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요게 참 예쁘더라고요. 야, 그래도 브랜드는 브랜드 값어치를 하네요. 예, 예쁘네요. 도쿄크래프트 코사이드 테이블하고 예, 티슈 케이스도 예, 댓글 고정에 정보를 남겨둘 테니까 거기서 제품 보시고요. 아, 아이디어가 좋긴 하다. 예, 요렇게 딱, 딱 맞아 떨어져요. 깔끔하게. 여러분 보시기엔 어떤가요? 오늘의 아이템도 좀 유용했다 하시면 형님, 누님, 후배님, 예, 구독과 좋아요 <laughs> 한번 눌러주시면 다양한 정보 그냥 소소하게 전달드리는 채널이니까 어, 괜찮으실 거예요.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의 정보는 영상 댓글 고정에 있습니다. 여기서 확인하시고, 저 신박, 예, 다음에도 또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웃으며 찾아뵙겠습니다. 또 뵐게요. 안녕. 신박스.
피곤해도 불금은 계속되어야 하오.
시박스!